예, 오늘까지 이틀 연속 하한가에 도달한 에이치엘비입니다. 기사 제목은 신약 임상이 실패했다. 지금 현재 3상이 진행되고 있는 위암치료 신약 후보 물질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이 임상 과정에서 실패했다라는 내용을 토대로 투심이 흔들리게 되면서 주가가 하락해 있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이틀 연속 하한가에 도달하게 되다 보니 이제 오늘 오전에 한국경제티비를 통해서 이제 28일 금요일 오전 10시 30분이네요. 저기 시간이 찍혀 있네요. 진양곤 에이치엘비 회장님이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회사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을 한 요 내용이 홈페이지에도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스크립트가 나와 있으니까 이걸 좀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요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스크립트를 요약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걸 토대로 좀 설명을 드려볼 예정입니다. 이제 내용들이 조금 이제 이해하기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좀 전문 용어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요걸 좀 참고해서 좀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요걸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임상 과정에 대해서 그냥 짤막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임상 과정은 1, 2, 3, 4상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요. 자, 1상 실험은 이제 그 약물 또는 치료법의 부작용을 규명하고 이제 안전한 용량 범위를 결정하겠다. 그래서 이제 안정성 평가를 소수 20명에서 80명을 대상으로 시행을 해봅니다. 그래서 1상이 지나고 나면 이제 2상에서는 이 치료법이 이제 효과가 있는지 100명에서 300명 정도의 실험군을 통해서 데이터를 확보를 하고요. 3상에서는 이제 유효성과 부작용을 확인하고 이제 지금 이제 통용되고 있는 다른 치료법과 비교를 해서 이제 비교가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돼요. 예, 비교를 해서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최종적으로 효과가 있는가, 요것에 대한 내용이 이제 3상 그리고 이제 4상을 통해서 시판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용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방금 전에 3상이 진행이 될 때는 비교 실험이 필요하다라고 했었죠. 요 내용은 이제 을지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 교실에 계신 이제 김호란 님이 비교군 설정 및 무작위 배정과 맹검이라는 이제 11차 대한임상종양학회 춘계 심포지엄에서 밝히신 이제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례 4번 요것만 보면 되는데요.
비타민 C를 복용을 하는 것이 감기 예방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임상 실험이 진행이 되었고, 요 이제 데이터를 보시면 비타민 C를 먹은 사람과 이제 안 먹은 사람의 효과를 놓고 봤을 때, 실제 비타민 C를 복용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감기 발생률이 낮아지는 효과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추출할 수 있는 용어가 플래시보 효과예요. 이제 의학 연구에서 사용되는 효과인데, 이제 약의 효과를 알고자 할 때, 실험 집단에는 X를 투여하고 통제 집단에는 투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효과를 검증을 해서 기분 때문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가짜 약을 복용하도록 하는 이제 요런 현상을, 이제 요런 테스트를 플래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용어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요 인터뷰 내용에서 OS라는 용어와 이제 PFS라는 두 가지 용어가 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전체 생존 기간, 이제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에 생존을 하셨는지를 보는 거고, 두 번째, progress free survival 같은 경우는 이제 무진행으로 이제 얼마나 생존을 하셨나, 이제 요 두 가지에 대한 데이터를 이제 1, 2차 평가 지표로 본다는 겁니다. 이제 요런 내용들을 토대로 요걸 이해를 하셔야 이제 요 그 인터뷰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해볼게요. 이제 우선 26일 오전 11시입니다. 이제 항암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미국의 LSKB인데요. 거기로부터 임상 데이터를 받았어요. 이제 OS랑 이제 PFS, 이제 아까 전체 생존 기간과 이제 무진행 생존 기간이라고 했죠. 결국에는 이 수치가 높으면 좋은 거예요. 이제 약물에 대한 이런 이제 그 기준 지표가 되는 거죠. 이제 이 OS와 이제 PFS가 이제 좀 topline인데, 이게 이제 지표를 받아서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보니까 수치가 꽤 높더라는 거죠. 근데 요거를 수치가 꽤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발표하지 않으면 내부 통제, compliance에 걸리기 때문에 이제 주주들과의 신뢰 문제로 인해서 빠르게 공유해야겠다. 그런 차원으로 회장님이 빨리 이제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요날 발표를 하고 나서 26일 오후에 전문가 집단의 의견을 구해보니까 이 OS라는 지표와 PFS라는 지표가 이 플라시보 대조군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보면은 아까 아무런 약을 쓰지 않았을 때의 사람들과 이제 플라시보와 이제 이런 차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요 이제 약물 A, 이제 요 약물에 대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가짜약을 투입한 사람들에 비해서 이제 이 정도의 효과가 있어야 되지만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나 아니면 요 정도? 그러니까 뭔가 통계학적으로 유의미한 데이터, 오차 범위 밖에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그 정도의 수치에 도달하지는 못한 것 같다. 그렇게 이제 자체 판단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설명회를 할 때 이걸 또 숨기면 안 되죠. 그래서 또 그 상황을 그대로 또 빠르게 공유를 한 겁니다. 어제 저희가 OS와 PFS 데이터를 받았는데 이게 이제 꽤 높아서 발표를 해놓고 보니까 아, 이게 뭔가 시판을 할 정도로 높은 수치가 아니라서 저희가 조금 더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것이 임상 실패했네. 이제 요렇게 이제 미디어에 나갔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자체적으로 좀 판단을 하다 보니 OS는 경쟁약과 비슷한 수준인데 이게 이제 에이치엘비가 요구했었던 이 목표치가 있는데 그 목표치까지 못 간 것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중간고사에서 나는 그 수학을 뭐 95점을 맞으려고 했는데 이제 원래는 70점밖에 못 받던 학생이에요. 근데 요번에 시험 수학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95점 맞아봐야지 라고 했는데 시험에서 90점을 맞은 거예요. 굉장히 잘한 거죠. 하지만 내가 목표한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다. 이제 항상 주식이라는 것은 기대치가 있고 기대치까지 올라가지 못하면 주가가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PFS라는 이 지표는 탁월한 수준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상황을 왜 그랬느냐를 좀 뜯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일단 회사에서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그 내용만 한번 묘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 임상 테스트를 하기 이전에, 이제 지금은 이제 2019년이죠. 2019년인데 예전에 이때 처음에 테스트를 할 때에는 이 3차 항암제, 그러니까 3차 암치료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암치료제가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할 때 당시에는 A라는 분과 B라는 분과 C라는 분 세 분에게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분과 두 번째는 리보세라닙을 드렸어요. 자, 리보와 리보 두 분에게 드렸습니다. 자, 근데 C는 아까 비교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분한테는 진짜 리보세라닙을 드린 게 아니라 저희가 항암제를 드렸습니다 라고 이제 가짜 투여를 한 겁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실제로 어떤 일이 생겼느냐면 이 C라는 분한테서 암이 진행이 돼요. 이제 이게 임상실험을 하는 도중에 이제 진행이 되게 되면 일단은 치료를 하셔야 되니까 이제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탈락이 됩니다. 자, 탈락이 됐는데 이 이후에 시간적인 배경으로 이 이후에 암 치료제가 나온 거예요. 이제 다른 회사의 암 치료제가 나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C라는 분은 어차피 이걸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암이 아직 이제 막 이렇게 막 전이되고 진행되고 이제 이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암 치료제를 이제 플라시보로 받으셨는데 암이 진행이 되니까 이제 탈락이 되고 나서 이제 시판되고 있는 암 치료제를 서둘러서 이제 투약을 하신 거죠. 자, 그랬는데 이 암 치료제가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이 암 치료제가 이제 경쟁사 제품이겠죠. 경쟁사 제품의 암 치료제가 나오니까 이걸 드시고 생존 기간이 늘어난 겁니다. 조금 더 사시게 된 거예요. 이제 그 이후의 결과는 이제 모릅니다. 이제 이분이 이제 완전히 치료가 되신 건지 아니면 생존 기간이 늘어난 건지 그건 확인이 안 돼요. 어쨌든 이분의 생존 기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아까 이제 지표 중에서 전체 생존 기간, 즉 OS가 이분이 높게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사실상 암 치료제로 생존 기간을 늘린 건데, 우리는 테스트할 때 이분은 리보를 드린 분, 이분 두 분은 리보를 드린 분이고 이분은 안 드린 분인 거잖아요. 안 드린 분의 OS가 높게 나오다 보니 아, 플래시보 대조군에서 OS가 높게 나왔네 라고 해서 내가 수학 성적이 원래 70점이었는데 이번에 성적이 90점까지 올랐어요. 근데 이제 우리 반에서 공부를 같이 하던 사람들이 이제 다 원래 70점, 70점, 70점 이렇게 맞았었는데, 이제 나는 이제 어떻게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90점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학교의 이런 교육 시스템 자체가 바뀌어가지고 전반적인 반평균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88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아니 원래 70점, 70점 이렇게 받은 상태에서 이제 혼자서 90점을 받으면 굉장히 큰 효과가 있는데 라고 하겠는데, 이게 플래시보 집단에서 이제 요 C라는 분, 요 분의 테스트 결과가 88점이 나오다 보니 그러면 이거 2점밖에 차이가 없네? 이거 과연 의미 있는 거야? 이거 그리고 이제 이 암치료제가 빠지고 플래시보라고 이제 계산이 된 거예요. 약을 안 쓰고도 88점인데 이거 약이 이거 2점 효과밖에 없는데 이거 시판에 효과가 있는 거야? 여기에 의문이 생겼다는 겁니다. 요걸 요대로 그냥 고지고대로 발표를 한 거예요. 자, 근데 오히려 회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거꾸로 현재 이 상황이 이제 미국의 LSKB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항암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저기 입장에서 보기에는 PFS 이 수치 자체가 탁월하게 높게 나왔고 OS라는 저 지표 또한 여전히 이제 경쟁약 대비 수치가 높다는 겁니다. 근데 테스트 결과로만 보자면 플래시보 효과로 효과를 얻은 것처럼 지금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플래시보 효과랑, 그러니까 약을 가짜약 먹은 거랑 요거밖에 차이가 없어? 라고 이렇게 잘못 알려진 것일 수 있다. 예, 지금 그렇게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는 이제 나중에 이제 가을에 이제 암학회에서 결과가 나오면 그걸 발표를 할 때 정확히 알려지겠죠. 또 이 OS라는 지표와 PFS라는 지표를 제외하고도 이 ORR이라든가 DCR이라는 주요 지표들이 또 있대요. 근데 이 주요 지표들에 대해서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이런 거예요. 이제 미국 이 LSKB에서는 OS라는 지표랑 PFS가 많이 높게 나왔네? 아, 그리고 경쟁약을 지금 드셨어? 그러면 그거 드시고서 사신 기간보다 우리 약이 더 많이 살았네? 그러면 테스트 이 그 실험군을 더 넓혀서 더 다양하고 다각화된 그 고무가 된 거죠. 이거 효과가 있네? 라고 해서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다음 암학회에 제대로 한번 발표해보겠다 라고 이제 호기롭게 LSKB는 준비를 하고 있다. 이제 그 얘기가 되고 있는 거고, 더구나 또 ORR이나 DCR 같은 지표가 나오게 되면 이거 뭐 이제 시판이 충분한 그런 결과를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마치 리보세라닙이 없어졌다. 전혀 효과가 없다. 이제 뭐 가짜약이랑 별반 차이 없다. 이제 요렇게 알려지기에는 회사 입장에서는 억울함이 있다는 거죠. 왜냐면 플래시보 약을 투여를 하신 분이 결국에는 탈락을 해서 대체약을 복용을 해서 OS 기간이 올라간 거지, 그냥 플래시보 상태에서 OS 기간이 늘어난 상태가 아니다. 대체약물이 원래는 없었는데 이게 나중에 생겼다. 그로 인해서 이 데이터는 약간 왜곡된 부분이 있다. 그리고 왜곡이 됐든 안 됐든 일단 PFS 자체는 굉장히 높고 OS도 경쟁약 대비 높다. 예, 라는 겁니다. 아, 어렵죠. 아, 요 내용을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저도 살펴보느라고 시간이 꽤 좀 걸렸어요. 예, 물론 이제 임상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는데, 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내가 투자한 회사가 이 약이 지금 없는 건가? 예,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굉장히 심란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배경에 대한 이야기는 좀 살펴봤으니까 차트를 좀 보자면, 주가가 2017년부터 2018년, 2019년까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도로 내려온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장기간의 이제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했었던 가격은 4만원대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꼭대기까지 올라갔었던 것이 10만원. 그리고 이제 저 밑에 이제 최초 시작했었던 가격은 1,700원 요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번에 하한가 두 번으로, 그러니까 연이은 하한가로 인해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거든요. 35,000원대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이게 지금 점 하한가가 된 상태라서 여기 지금 잘 안 보여서 제가 이거 동그라미를 좀 칠게요. 여기 현재 주가가 지금 여기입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아무런, 그러니까 이 회사가 리보세라닙이라는 것이 없었던 시절로 점점 돌아가고 있다. 뭐 그렇게 좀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지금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 아니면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뭐 이번에 인보사 사태로 인해서 뭐 아마 주주님들의 이런 불신이 더 증폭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회사 입장에서는 아니다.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단순한 해프닝일 수 있다. 예, 그렇게 밝힌 만큼 일단은 좀 기다려 봐야겠죠. 그리고 지금 주가를 보면요, 어차피 하한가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점 하한가를 가게 되면서 여러분이 딱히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이에요. 점 하한가로 그냥 바로 갭 떠가지고 저기까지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내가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거래량이 오늘은 또 거의 없죠. 그러니까 사겠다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거래량 발생이 아예 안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뭐 점 하한가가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내려가서 그냥 저 밑에 가서 이 회사가 없어지고 그냥 휴지 조각이 되고 이럴 것 같이 마음이 심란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저한테 에이치엘비를 물어보신 분은 한 분도 없어요. 근데 그냥 제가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 에이치엘비라는 이 현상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심란해 하실 것 같고, 또 이거를 지금 당장이라도 팔아야 될 것 같은데, 한 주라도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을까? 그리고 더구나 또 오늘이 토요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토요일, 일요일 내내 심란한 상황이 이어질 거고, 그러면 또 술 생각 나시고 또 뭐 투자금이 크게 되면은 또 위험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는 것이 이 영상의 목적이에요. 결국에는 뭐 이러고 나서 그냥 여기서부터 저점 딱 찍고 뭐 갑자기 상한가 3번 갈 겁니다. 제가 이렇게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이미 이미 박살나 있고 주가가 지금 이렇게까지 내려와 있는 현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에서 내가 뭔가 이런 노력을 하는 걸로 인해서 이런 탈출을 한다든가 아니면 계획을 세운다든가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런 걸 할 수 없는 상황에 굳이 에너지 낭비, 감정 낭비 그런 걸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감정을 최대한 자제하시고 이성을 찾고 뉴스를 조금 더 보시고, 특히 아까 제가 올려드린 에이치엘비 입장, 요걸 좀 명확히 좀 살펴보시는 게 필요하고, 오늘 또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진양곤 회장님이 주가 조작에 대한 조사를 해달라, 그런 얘기도 또 있고, 그런 것에 일단은 휘둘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진행되는 상황을 좀 지켜보시고, 그리고 가을 암학회에서 실제 발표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짓말을 했다 그러면 거짓말을 하신 분들이 이제 책임을 지시겠죠. 이제 비단 거짓말인 상황이라면 이렇게까지만 즉각적인 반응, 그리고 회사에서 적극적인 해명 이렇게 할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일단 이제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당장 임상 실패돼 가지고 없어지는, 그런 상황은 회사에서 아니라고 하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면서 주가 반등하는 그런 날을 이렇게 좀 기다리시고, 뉴스를 좀 면밀하게 살펴보시는, 그런 주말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요 내용에 대해서 혹시 좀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되고, 내용이 좀 잘못됐다, 그러면 댓글로 지적을 해주신다든가, 아니면 싫어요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반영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